여러분 이거 얼마짜리 같아요?
삼만 원.
영 하나 더 붙이세요. 이건 얼마일 것 같아요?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응.
두 배 하면 됩니다. 이걸 왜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 방송을 할까?
응.
발뮤다의 제일 큰 해외 시장이 대한민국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일본판 감성기업 발뮤다는 어떻게 성공했을까? 인데 발뮤다라는 기업을 아십니까?
호. 아십니까?
백화점에 그 위층에 있는 가전제품 코너 가면은 뭔가 모노톤의 어, 컬러로 돼가지고 뭔가 정말 비싼 가격, 정말 말도 안 되는 비싼 가격으로 심플한 디자인의 가전을 전시해둔 걸 아마 보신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응. 그래, 너무 이뻐.
미리 얘기하자면 협찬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응.
예. 참고로 박가네 오상 그렇게 관심이 있는 어, 디자인은 아니지만은 이게 나름 이게 일본에서도 먹히고 어, 성공을 하다 보니까 꽤 지금은 나름 네임밸류가 있는 브랜드로 성장을 했습니다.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저희는 사본 적이 없지만은 이걸 사서 시청자 선물로 준 적은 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발뮤다에 돈 쓴 거지.
응.
우리가 발뮤다를 사가지고 시청자에게 줬으니까.
응.
이런. 어, 본인은 쓰지도 않는데 시청자에게 비싼 걸 사주는 캬, 이런 방송이 없다. 이 오늘 타이틀이 일본판 감성기업 발뮤다잖아요.
오.
오늘 내용을 들으시면은 왜 발뮤다가 이런 컨셉으로 물건을 팔고 어떤 느낌으로 물건을 만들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런 회사를 세웠는지를 아마 아실 겁니다. 그래서 약간 드라마적인 내용으로 오늘은 이제 들고 왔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아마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한국이랑 그 관련도 있죠. 조금.
한국이랑 의외로 관련이 좀 많은 기업입니다.
예, 의외로.
예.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 가지고 좀 간단하게 회사 설명부터 하면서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응.
자,
맞아. 벌뮤다가 뭐지?
뭔가 일본 기업 같은 느낌이 안 나요. 디자인이 상당히 좀 뭔가 좀 인싸 감성이 좀 나면서 비싸 보이는 그런 감성으로 좀 이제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응.
이게 한국에서도 꽤 판매가 됩니다. 이 제품이.
라고 하네요. 음, 음.
짜잔, 이게 한국에 있는 이 발뮤다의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그 구글 번역한 거 아니라, 음, 예.
아니라 한국 사이트입니다. 보니까 판매 매장 더 현대 서울, 디앤디파트먼트 제주도, 현대백화점, 뭐 갤러리아 백화점, 뭐 경상도에 보더라도 신세계 백화점, 롯데백화점. 그러니까 언뜻 보더라도 백화점이 많이 보이죠.
오.
백화점에만 거의 진출해 있는 가전제품. 여러분, 우리가 가전제품 살 때 이거 뭐 다나와라든지 가격 비교 사이트 보면서 최저가 사야지 이런 느낌 나잖아요. 근데 얘들은 그런 데가 아니에요. 백화점에 매장을 놔두고 우리 거는 비싸다라는 걸 오히려 어필하는 회사입니다. 어, 살 테면 사봐.
음.
사고 싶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어, 판매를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뭔가 가전제품 회사라기보다는 인테리어 어, 혹은 이제 뭐 잡화 같은 느낌을 좀 주죠.
어.
브랜드 제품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주기 때문에 조금 약간 방향성이 다르다는 거를 이 홈페이지부터 아까처럼 이제 진출한 가게부터 해서 아마 아실 겁니다. 예, 한국에서는 저렇게 백화점 진출했지만 일본에서는 뭐 백화점뿐만 아니라 일반 가전 양판점에서도 진출해 있고 대신 가격이 비싼 거는 공통점이 똑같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여러분 이거 볼 때 일본에서 하는 느낌을 별로 못 받았잖아요. 뭐 유럽에서 하던 메이커 이런 느낌을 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좀 일본 사람들이 이거 잘 모르는데 이게 일본에서도 상당히 신흥회사입니다. 이 아저씨로 오늘 이야기가 거의 다 진행이 돼요. 테라오 겐이라는 이 발뮤다 사장님인데 이 사람이 본인이 만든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천삼 년 유한회사 바르뮤다 디자인, 이천삼 년부터 지금까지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약 십팔 년 정도의 회사 업력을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상당히 신흥기업이죠. 가전제품 회사 사장님 이런 거 사진 나올 때 그래도 정장 입고 머리 이 대 팔 가르마 하고 뭔가 선거에 나올 것 같은 웃음 있잖아요.
<laughs> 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원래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는 뭔가 다르잖아. 이 사장님의 캐릭터가 상당히 강렬한 게 이 발뮤다입니다. 발뮤다는 이 테라오 겐이라는 사장이라 해도 무방할 정도예요. 십칠 살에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스페인, 이탈리아, 모로코 등 지중해를 따라 방랑여행을 하다가 귀국 후에 음악 활동을 시작하고, 그 다음에 대형 레이블, 나름 대형 소속사랑 계약도 하고 그 파기, 뭐 그 경험을 거쳐서 밴드 활동에 전념, 이천일 년 밴드 해산 후 뭐 물건 만들기, 지금 지금부터 뭐 있잖아, 이런 발뮤다의 이런 설립할 뜻을 키운다 이래서 써놨잖아요. 이게 누가 보더라도 뭔가 약 파는 냄새가 나잖아요. 사장님 뭔가 좀 이거, 이거 약력 자체가 뭐 이상하지 않나 라는 느낌인데 이게 오히려 이 발뮤다의 피알 포인트입니다. 유럽 여행 가다가 막 여러 가지 이제 흔히 말하는 inspiration, 아, 이 감성, 이것이 바로 유럽 감성인가? 그 음악 하는 걸 좋아해. 밴드 하다가 어 이제 밴드 하는 거 말고 뭔가 사업을 해보자 이래가지고 시작한 게 발뮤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본인이 인터뷰를 많이 해요. 왜냐면 발뮤다가 이천삼 년 설립인데 지금 나름 그래도 좀 알려진 기업이 됐잖아요.
예.
마케팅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 엄청난 거금을 들여가지고 티비에서 막 뭐 광고 치고 막 그런 게 하는 게 아닙니다. 사장님이 미디어에 나와가지고 인터뷰를 하거나 우리 회사는 독특하다든지 그런 거 있잖아. 아니면 지인 있잖아. 아니면 연예인들이 나와가지고 내가 이거 써봤는데 기가 막히더라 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마케팅에서 성장한 회사예요. 거의 모든 것이 발뮤다의 사장이 테라오겐이라는 이 사장의 머릿속 생각에서 나온 회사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발뮤다 이 회사 이야기를 이 테라오겐 사장님의 인터뷰 그리고 이 대표 저서에 나오는 내용을 참고로 해서 사장 본인 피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재밌게 좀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 아저씨가 본인의 이야기를 할 때 왜 이런 식으로 발뮤다가 될 수밖에 없는지를 자기 인터뷰 속에 녹아내서 설명을 합니다. 밴드 시절 나는 항상 어떤 거? 맥. 나는 맥을 사용하고 있었어. 맥이 정말 편하더라고. 이 맥에 필요한 내용을 넣으면은 다 검색도 되고 인터넷 검색, 맥으로 한 인터넷 검색 정말 좋았어. 그 맥으로 컴퓨터를 할 때는 내가 쓰던 의자? 허먼 밀러.
하우. <laughs>
맥과 허먼 밀러가 있으면은 이 집에 있으면 상당히 기분이 좋았다 라는 것으로 인터뷰를 시작합니다. 이거 나온 순간에 아하! 이 허먼 밀러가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이 의자 판매하는 회사는 미국 회사예요. 의자 하나가 써있잖아요. 어, 이십만 오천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만 원짜리 의자. 이백만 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자가 돼가지고 사장님 인터뷰하면서 적으면서 어, 이 발뮤다 알겠습니다.
음.
집에 가도 되죠? 예.
아, 아, 사과. 어.
어, 어, 애플, 허먼 밀러, 오케이. 어, 이 답이 나왔어 이미. 어, 음악 활동도 좀 이제 어느 정도 선이 보이고 뭔가 다른 일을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물건 만드는 일을 하고 싶다. 기존에 없던 독창적인 물건을 만들고 싶다. 이래가지고 이 아저씨가 근데 고등학교 중퇴잖아요.
음.
그러니까 공, 지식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물건을 만들고 싶어가지고 맥으로 검색을 하려고 하는데 검색을 할 수가 없네. 왜? 아는 게 없으니까. 검색 기능이 좋, 어? 이 컴퓨터를 놔두고 사용하지를 못하네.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하러 돌아다닙니다. 잡화점에 가서 가만히 있는 점원을 딱 붙잡고 이 물건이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이 물건은 어떤 공정으로 이루어졌나 해가지고 점원에게 캐묻습니다. 일본 점원이 친절했나 봐요.
<laughs>
전문 용어를 섞어가지고 점원이 설명을 잘해줬답니다. 그 전문 용어를 듣고 집에 와가지고 검색을 해가지고 알아갔다고 합니다.
그러고선 정말요?
음.
아니, 직원분이라고 하면 저는 그냥 알바인데요. 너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좀 있고 이 아저씨가 얘기한 내용이에요.
아니, 사장님 정말요?
뭔가 본인 일대기부터 약 파는 게 느껴지죠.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용어를 하나씩 알게 됐대요. 그런데 그걸로 부족해.
응.
그래서 아키하바라를 가가지고 전문 서적 파는데 코너에 가가지고 책을 사서 독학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답니다. 도면을 그릴 정도까지 됐대요. 왜냐하면 필요한 지식은 인터넷상에서 맥으로 검색을 하면 다 얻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럼 이걸 실현을 해야지. 일본에는 흔히 말하는 작은 동네 공장 있잖아요. 어제 공방 같은 느낌이죠.
음.
그런데 약 오십 개 회사를 돌아다녔답니다. 돌아다녀가지고 제가 도면을 그려왔는데 이거 한번 제작해 주시겠어요? 그럼 여러분 공방 사장이 돼봐요. 누가 보더라도 그지 뭔가 좀, 좀 작아가지고 제가 도면을 그려왔는데 응 아니야 가. 그냥 문전박대부터 해가지고 상대를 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다.
음.
그런데 좀 재밌게 어, 뭐지 얘는? 이 도면은 뭔가 신박한데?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서 어 이거 괜찮아 보이네.
음.
흥미가 느껴진대요. 그런데 그 공장에서 얘기를 해줬답니다. 근데 이런 거 한두 개 만들려고 하면은 비용이 엄청나다. 대량 생산이 아니니까. 너 돈 있어? 돈 별로 그렇게 없는데요. 없지? 그러면은 우리가 기계를 빌려줄 테니까 네가 해봐. 이래가지고 이 아저씨가 당시에 그냥 일반에서 알바를 하면서 저녁에 가가지고 공장에서 있잖아요. 금속 절삭 이런 거를 이제 본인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본인 피셜 나는 혼자서 독학으로 이론도 공부하고 그 공장에서 기계를 만지면서 기계 다루는 법도 배웠어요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발뮤다가 이제 설립하기 직전 본인이 고등학교 중퇴지만은 메이커, 제조업을 할 수 있었던 배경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대단하시네요.
어, 뭔가, 그죠? 예. 위인전 아니야. 예. <laughs> 어, 그래서 처음에는 어떤 제품을 만들었나요? 발뮤다의 처음 제 일 호기, 엑스베이스.
노트북 만들었어요?
에?
엄청나네요. 라고 느끼잖아요.
응.
아니요. 노트북 밑에 있는 이거요.
아!
쿨링 팬. 쿨러죠. 노트북용 쿨러. 여러분 이거 얼마짜리 같아요?
삼만 원.
영 하나 더 붙이세요. 삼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우선 이런 거 우선 아마존라든지 검색해보면 좀 그 여러 가지 나라에서 만든 그 이, 삼만 원짜리 그 많이 있는데요.
삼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이것도 거의 뭐 오더 메이드급으로 했는데 이게 은근히 잘 팔립니다. 여러분 이게 백 개 이상 팔렸대요. 그러니까 이런 고급 제품이 없던 거예요. 왜냐면 노트북용 쿨러 하더라도 그 까이 거 그 대충 시키면 되지. 근데 이거는 철 튼튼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한번 약을 팔아서 팔렸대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거 장사할 만하네.
이 사장도 생각하죠. 어, 비싸더라도 사람들은 사네라.
그렇죠. 이런 게 없었어요, 제품이. 그러니까 유일무이한 제품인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비싸도 사, 팔린다 이 말이죠. 다음에는 뭐에 도전하냐? 조명에 도전합니다. 엘이디 조명이요. 발뮤다 에어라인.
허.
이건 얼마일 것 같아요? 아까 노트북용 쿨러가 우리한테 삼십만 원대였잖아. 얘는 얼마일 것 같아요?
그러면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응.
두 배 하면 됩니다. 팔십만 원입니다.
무섭다.
대단하죠? 근데 이것도 팔려요. 아까 저거는 초창기 작품들이에요. 그래서 좀 팔렸어요, 나름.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회사가 처음에 거의 일 인 회사로 시작한 회사거든요. 저거 다 외주예요, 그러니까. 공방 같은 데 줘가지고 주문 오면은 판매하는 방식.
음.
그래가지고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대량 생산이 아니니까. 그래서 했는데 뭐가 하냐면은 리먼 쇼크가 와요. 리먼 쇼크가 와가지고 저런 고급스러운 제품이 일본에서 안 팔리기 시작해요.
항상 우선 기업 얘기할 때는 리먼쇼크 중요하네요.
그렇죠. 리먼 쇼크가 상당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이 아저씨가 생각을 했어요. 가격이 비싸서 안 팔리는 게 아니야. 지금까지 팔고 있던 이런 제품은 에센셜 제품이 아니야. 뭐냐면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냥 필수 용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방향성을 바꿉니다. 그래서 느낀 게 뭐? 생활가전. 집마다 생활가전은 다 있잖아. 그러니까 생활가전 제품을 가전 양판점부터 돌아다니면서 연구를 했답니다. 어떤 게 필요할까? 어려운 생활가전 초창기부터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죠. 왜냐면 여러분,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은 처음에 이 제품 자, 자체들도 구조는 단순해요. 쿨링팬도 구조는 단순하잖아요. 그 다음에 엘이디 라이트도 구조는 단순해요.
음.
그러니까 처음부터 생활가전을 하겠어요 이렇게 하더라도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은 정해져 있습니다. 본인이 예를 들어서 오더 메이드를 만들 수 있는 영역은.
그, 그리고 경쟁 회사가 엄청나게 크잖아.
그렇죠. 어, 레드오션이에요.
예.
어, 왜냐면 일본 가전에서 많잖아. 뭐 파나소닉부터 도시바 여러 가지 가전에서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들어가겠다 이거잖아. 그런데도 본인은 할 수 있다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창목을 하냐면은 선풍기에 창목을 합니다. 처음에.
허.
일본의 선풍기 가전 양판점 보러 가면은 비싸봐야 한 삼천 엔 사천 엔, 우리한테 삼, 사만 원짜리 하면은 선풍기 좋은 거 사요. 왜? 거의 다 에어컨 사니까. 솔직히 팬 돌아가는 거 그거 어떤 기술이 필요하다고 누가 뭐 그거 엄청나게 비싸게 팔겠어 느끼잖아요. 창목을 합니다. 선풍기 이 정도는 할만하겠어. 그러니까 이 아저씨가 약판, 약판 언어예요.
기존의 선풍기는 바람을 맞으면은 차갑다. 처음에 선풍기 앞에서 있으면은 아 시원하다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이고 차가워. 너무 차가우니까 안 좋네. 아유 선풍기 머리 회전. 아유 선풍기 바람 많이 맞으니까 몸이 안 좋아 라고 느끼는 게 기존의 선풍기였어. 하지만 본인이 생각할 때 우리가 자연 환경이 좋은 저 넓은 들판에 나가가지고 시원한 자연의 바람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을 때, 와, 여기서 계속 있고 싶다. 이 자연 바람을 계속 느끼고 싶다. 이 바람을 선풍기를 재현이 안 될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야, 내가 말하면서도 진짜 어이가 없다. 어,
그래서 뭔가 데라다 아저씨 올라왔어요.
어 지금 와서 본인 빙의해서 지금 얘기하는 거야.
<laughs> 뭔가 올라.
어? 어? 그래서 생각을 한 거야. 오랫동안 바람을 맞더라도 진짜 자연의 바람을 맞는 듯한 느낌을 해준 선풍기가 없을까? 그래서 나왔습니다. 짜잔! 발뮤다 더 그린 팬. 어, 어, 이, 이 선풍기가 뭐가 다르냐고요?
멋지다, 멋지다. 음.
제가 이거 한국에 있는 이 발뮤다 사이트 설명을 볼게요. 자연의 바람을 재현한 선풍기라 나오잖아요. 오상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 일반 바람이랑 나가는 게 다르대요. 뭔가 몸에 닿을 때, 아, 이거는 정말 자연스러운 느낌. 그래서 얼마냐고요?
그래서 아까 그 초창기 때 조명보다는
아, 조명보다 싸니까 해자야?
<laughs> 예, 음,
조명이 팔십만 원이었는데 이거는 뭐 사십구만 구천 원?
싸 보인다고 이게 이게 더, 음, 더 큰데, 음,
야, 선풍기 조명보다 싸다. 선풍기 하나에 사십만 원 이상을 써? 일단 거기서부터 거부감이 와가지고 엔지를 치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걸 사시는 분들은 다른 방식이에요.
그렇죠.
어떤 거? 집에 놔두더라도 인테리어적으로 어울려. 그리고 이 발뮤다 더 팬 선풍기는 피알 방식이 달라요. 그러니까 기존의 선풍기랑은 라이벌이 아니야. 얘는 나왔을 때 유일무이한 제품이에요. 아까 말했잖아요. 기존에 판매하는 방식들도 유일무이하다는 걸로 판매를 했던 거예요. 이런 바람을 내는 선풍기는 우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비싼 거야. 살 사람은 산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팔렸냐고요? 대박을 쳤어요. 이게 일약 발뮤다라는 기업을 가전제품 메이커로 일본에서 이름이 팡 떠요. 왜? 일본의 각종 티비부터 해가지고 연예인 나와서 내가 집에서 에어컨 바람 이런 거에서 머리가 아파서 에어컨 바람 못 쐬는데 이거 하나 사놔가지고 집에 설치하니까 여름에도 시원하고 좋더라. 평가가 상당히 좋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기존의 선풍기의 패러다임을 많이 깼다는 얘기를 해요. 흔히 말하는 발뮤다의 성공 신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비싸더라도 수요가 있고 팔리는 제품 팔린다예요. 어, 몇 년 후에 또 나오는 제품이 있어요.
음,
이제 이 선풍기에서 방향 전환을 또 싹 합니다. 지금의 발뮤다를 만들어낸 제품. 어떤 거? 토스터기.
<laughs> 이거 이거 뭔가 아까 그림이 <laughs> 너무 줌하네.
그림이네요. 어, 이거, 이거. 빵 굽는 거 있잖아요. 빵 굽는 거. 이거 다 한국 사이트 가보자. 얼마인지. 감동의 토스터.
감동.
어, 일단 이거 가격부터 얘기하면서 갑시다.
어?
삼십사만 구천 원.
아니, 오상 선풍기보다 싸네?
이야, 토스터기가 스탠드, 노트북 쿨링팬, 선풍기보다 싸네.
우와, 사야 돼.
거저다. 일본인 토스터기도 진짜 저렴한 거는 우리나라도 이만 원, 삼만 원짜리 이도 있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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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쪼매난 토스터기 똑같은 사이즈.
응,
비싼 거 산다 해도 뭐 십만 원 정도 주면은 괜찮은 거 사요, 토스터기.
맞아.
어, 안 그러면 에어프라이어도 요즘 많잖아. 일본 내에서 엄청나게 마케팅이 잘 됐어요. 뭐냐면은 일본 사람들이 아침에 조식에 흔히 말하는 식빵을 있잖아요. 구워서 먹는 문화가 지금 많이 있어요. 바쁜 현대인들.
아, 맞아, 맞아.
어.
많이 있어요.
근데 많은 불만이 있었어요. 집에서 토스터기로 빵을 구우면은 빵이 탄다든지 내가 늘 평소에 먹던 빵의 맛이 안 나요. 그런데 이 발뮤다가 어떻게 광고를 칠까? 죽어있는 빵도 살리는 토스터기래요.
음,
여러분들이 아마 빵집이라든지 아니면 슈퍼 가지고 식빵을 사요. 집에서 놔두고 뭐 일반 토스터기 돌리면은 맛이 없어. 빵집에서 사오는 빵도 놔두고 먹으면 맛이 없어.
음.
가끔 빵 맛이 안 나. 그런데 그 빵을 여기에 넣고 돌리잖아요. 그 빵이 살아난답니다.
최고의 식빵이 된다.
최고의 식빵으로 되살아나가지고 실제로 빵집에서 갓 구운 식빵보다 더 맛있는 것을 재현해낸다. 이 빵 토스터기 위에 물 있잖아요.
음,
물을 좀에 넣어가지고 수증기자, 스팀이랑 같이 굽다 보니까 겉바속촉이 가능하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디자인, 그러니까 심플하면서도 어디에 놔두더라도 인테리어적으로 잘 어울린다.
음.
그리고 강조하는 거예요. 기왕에 아침에 식빵 먹는데 조금 먹더라도 맛있는 거를 본인이 원할 때 먹을 수 있는 토스터기. 요즘 현대인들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까? 본인에게 대한 조그만, 아 이건 나에게 소확행 같은 느낌으로 본인에게 이런 거. 그런 식으로 광고를 하다 보면 일본 사람들이 설마 설마 하지만 한번 사보는 거예요.
궁금해서.
어, 그리고 사본 사람들은 이걸 나쁘다고 얘기하나요? 나쁘다 얘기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많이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 같으면 생각을 해봐요. 돈을 얼마나 태웠다고요? 삼십만 원 이상을 토스터기에 태웠는데 그 토스터기로 만든 빵 다른 토스터기랑 별반 다른 거 없지? 아닌데? 기가 막힌데?
너무 좋은데요?
나 같아도 기가 막힌데라고 말한다. 사본 사람들은 다 좋다고 얘기하지 당연히. 이 토스터기 시점으로 발뮤다도 키친 시리즈를 냅니다. 흔히 말하는 생활 주방 가전.
음.
그래서 이제 이 다음에 어찌 보면 활용 정점을 또 찍은 아이템. 일본에서 이것도 화제가 일어나는데
아, 이거도.
이거 한국에 없습니다.
<laughs> 이거도 일본에서 많이 그 화제가 됐어요.
내가 이거 얘기해 줄게요. 이거 왜 <laughs> 한국에서 없는지.
어?
발뮤다도 고항이라 그래요. 여러분 밥 짓는 밥솥이요.
밥속이죠?
밥솥. 밥솥인데 엄청 큰 밥솥인가요? 아니요. 쪼매네요. 일단 이 가격을 봐야 되니까 발뮤다 사만 오천육백오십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십오만 원 정도네요.
근데 그, 그래도 우산 선풍기.
그죠? 밥솥 선풍기랑 가격 비싸면 살만하네요.
음.
어, 괜찮네. 이게 한국에서는 안 판대요. 내가 오늘 자료조사하면서 나오거든요. 발뮤다 더 고항, 아까 그 밥솥 한국 미출시한 이천십구 년에 공지사항이 나왔어. 봤거든요. 한국 여러분들이 이 발뮤다의 밥솥을 원하는 건 알겠지만은 한국 환경에 맞게 해서 더욱 개선된 제품이 필요하다는 회사 내 결론. 이걸 가지고는 고객들이 만족할 수가 없다. 불안정한 이 제품을 고객에게 팔 수가 없기 때문에 한국에서 팔지 않습니다라고 발뮤다가 얘기하는 겁니다. 왜 이런 식으로 나올까? 박가네 오상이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 밥솥의 기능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제품 사양, 보온 기능이 없습니다.
이 유명해요.
유명합니다.
보온기는 없는데 아까 <laughs>
그 가격. 가격을 그렇게 주는데 왜 보온 기능이 없어요? 그 기능이 그렇게 아깝다더냐? 고객님, 저희 발뮤다는 고객님이 밥을 지었을 때 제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 양을 저희는 이 크기로 만들었고, 그리고 그 타이밍을 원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보온 기능은 넣지 않습니다.
음,
왜? 보온 기능을 넣으면은 저희가 추구하는 그 맛이 퀄리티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음,
갓 지은 밥이 제일 맛있다. 딱 그만큼의 양의 밥만 지을 수가 있는 이 발뮤다의 밥솥. 그러니까 불필요한 보온 기능은 뺐습니다. 느껴지죠? 이 감성이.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뭔가 제품 하나하나 설명할 때마다 여러분 말이 많죠. 엄청나게 뭔가 여러 가지 미사여구 설명을 많이 해야 돼. 이 발뮤다 제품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나오지만은 얘는 가전제품으로 보면 안 됩니다.
음.
이 발뮤다가 뭐 지금까지 여러 가지 나오고 있지만은 일본에서 흔히 말하는 다른 기업과 다르게 성공할 수 있는 제일 큰 이유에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아까 이 사장님이 제일 좋아했다던 맥 있잖아요. 애플 감성, 어, 그 다음에 스타벅스 감성, 그런 것도 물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거, 일본 가전제품은 의뢰 세계 최초, 업계 최고, 당사 역대 사상 최대부터 해가지고 각종 수식어를 넣어요. 비교 제품이 있단 말입니다. 어, 우리는 동종업계 이 제품에 비해 가지고 이게 더 좋다, 이런 식으로 의뢰 광고를 쳐요. 전자가전제품은. 근데 발뮤다는 그런 걸 하지 않아요. 왜? 유일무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살 사람은 산다라는 거예요.
발뮤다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그 그냥 가격이 많이 중요하다 뭐 그, 그 그렇게 그 생각하는 각도가 다르죠.
다르죠. 어, 그러니까 타겟층이 다른 거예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저걸 누가 사? 이러신 분들은 안 사는 걸 얘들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아예 제외를 하고 하는 겁니다. 백화점에 있는 명품관 같은 느낌 같은 걸 수 있네요. 가전제품계.
응, 응, 응.
예. 이 발뮤다가 최근에 새로운 도전을 하죠. 어떤 도전? 이 발뮤다의 이제 최근에 이제 결산 자료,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삼일 결산 자료를 보면은 뉴 이래가지고 이걸 판대. 휴대 단말 이래가지고 발뮤다가 스마트폰 개발 및 판매에 참가를 합니다. 발뮤다가. 그러니까 아까 보면서 이거 뭐 애플 아이폰 같은 느낌으로 장사하네라고 느꼈잖아요. 지들도 그걸 아는지 이제 그런 식으로 들어간다 이거예요. 근데 발뮤다가 스마트폰 만들 기술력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만들어 주냐고요? 예, 교세라가 만들어 줍니다. 이제 야심차게 교세라랑 손을 잡고 등장을 한다니까 과연 이 발뮤다의 스마트폰은 어떤 식으로 나올지 상당히 기대가 되거든요.
생각은 똑같지 않습니까? 그 생활 가전도 기능이라든지 그런 거 말고 다른 수요가 있다는 걸 그 생각해서 성공하셨잖아요.
음.
그러니까 스마트폰도 지금 카메라 기능이라든지 여러 가지 뭔가 기능성에 대해서 많이 그 집중하는 회사가 많지만 사람들은 그걸 원하, 원해요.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라는 부분을 생각해서 진출한지도 모르겠네.
오. 그렇죠. 뭐 기본적으로 뭐 스마트폰이랑 나는 카톡이랑 나는 인터넷 웹사이트만 봐요 라시는 분들 꽤 있잖아요.
음,
그런데 뭐 고성능 굳이 필요 있나 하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뭔가 수요가 있을 수도 있겠다 라고 진출하는 것 같네요.
음,
그런데 그렇죠. 이걸 왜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 방송을 할까?
음,
다름이 아니라 이 발뮤다가 다른 비밀이 하나 더 있죠. 그걸 알기 위해서는 발뮤다의 작년 이천이십 년도 결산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발뮤다 결산 발표 이천이십 십이월기 올해 이월 달에 발표한 자료네요. 지역 판매 쉐어 일본 칠십육 점 이 퍼센트. 발뮤다 아직까지도 압도적인 일본 내수 기업입니다. 그런데 해외가 이십삼 점 팔 퍼센트예요. 그런데 뭔가 익숙한 한자가 여기 있죠. 한국 십삼 점 일 퍼센트. 발뮤다의 총 매출의 십삼 퍼센트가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민국에 나왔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뮤다를 상당히 많이 사주고 애용합니다.
음,
이게 작년 쉐어가 이렇고 올해 당장 최근에 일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의 발뮤다의 최신 쉐어로 치면은 한국 이십육 점 삼 퍼센트예요. 해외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데 한국 매출이 더 늘어나고 있어요. 일본 가전이 한국 와서 물을 많이 먹었는데 이 발뮤다만큼은 꿋꿋하게 이게 쉐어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발뮤다 제품 자체가 아까 말했지만 타겟층이 명확하거든요.
음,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 자료입니다. 당사의 고객층, 하이브로층 이래가지고 중산층, 부유층 사이, 그러니까 발뮤다의 고객층이에요.
음,
그리고 하나 더 명확한 자료. 연봉별 당사 인지도입니다. 발뮤다의 당사 인지도에서 남성부터 나오는데 연봉 오백에서 육백, 우리나라 돈으로 흔히 말하는 연봉 오천부터 연봉 일억 오천 정도까지 발뮤다의 인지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고객을 아예 층을 나눠놨어요. 오늘 방송을 보시면서 저걸 누가 사냐, 저런 거 흑우지, 그런 사람들은 고객이 아니에요. 발뮤다에. 이걸 보면서 와, 저런 것도 있어? 괜찮아 보이네. 어, 저거 얼마 안 하네. 사야지. 이런 사람들이 발뮤다의 고객이란 겁니다.
음,
명확하게 나눠 놨어요. 발뮤다는. 자기들도 그걸 알고 광고를 치는 겁니다. 이런, 이런 거를 대놓고 말하는 회사들이 잘 없어요.
음.
왜냐면은 아니 그래도 어 잠재적인 고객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겠어? 라고 하지만은 발뮤다는 그렇지가 않아요. 상당히 재밌는 기업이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대한민국 내에서도 꽤 많이 팔리고 일본 내에서도 당장이 발뮤다가 제일 위에 보면은 매출이 나오는데 어, 매출이 백이십오억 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오십억. 뭐야? 중소기업이야? 맞아요. 중소기업이에요.
예.
근데 이 회사가 왜 대단하냐면 아까 말했지만은 이 아저씨 있잖아요. 이 아저씨 혼자 시작해가지고 선풍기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사원이 세 명이었어요. 선풍기 나오기 이전에 혼자 돌렸고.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성공이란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은 당장 이 회사가 규모가 작고 야 저거 어 대한민국 돈으로 천이백억 매출, 야 저거 얼마 안 되네 라고 느끼지만은 혼자서 생각해서 올렸단 말이에요. 저까지.
그리고 이렇게 많이 생활 가전 만드는 회사가 많은 나라에서 갑자기 또 응.
어, 탁 나왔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 제, 이 발뮤다 회사가 일단 일본 내에서 상당히 이다나, 아, 일본의 이 가전업계 풍토 나올 수 없는 제품이 나왔네. 그리고 일본 사람들에게 먹히네. 그렇죠. 미국보다도 아이폰이 많이 팔리는 게 일본인데 비율상. 어, 그러다 보니까 일본 사람들에게 어찌 보면 감성 필터가 많이 작용하고, 그리고 해외에서는 대한민국에서 상당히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게 이 발뮤다라는 겁니다.
음.
어, 아마 오늘 방송을 보실 때 발뮤다가 일본 거였어? 라고 느끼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 유럽 제품 아니었어? 라면서 맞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색이 전 드러나지 않아요. 일본 사람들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은 이 발뮤다를 봤을 때 와, 북유럽에 뭔가 유명한 가전 메이커가 진출했나 보네 라고 느끼는 사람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실제로.
있어요.
응.
실제로. 예. 왜냐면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막 메이, 뭐 이제 일본 뭐 이런 걸 막 강조하지 않거든요. 그냥 발뮤다는 발뮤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발뮤다 일 인 사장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은 뭐 어떻게 됐든 뭐 많다 적다 하더라도 매출이 뭐 우리나라 돈으로 천이백억까지 올라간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마트폰도 진출하고 진짜로 이 회사가 일본 내에서 아이폰에 대항할 그런 제품을 만들 수 있을까? 그리고 이 회사가 언제까지 이런 컨셉으로 유일무이 살 사람은 산다, 그리고 고가격 정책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될 일이겠네요. 예. 그래서 한국에서 꽤 많이 팔리는 제품이라 가지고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걸 들고 왔습니다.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